안녕하세요. 요즘 떠오르는 대전의 분식 배달 맛집, 요즘 대전에서 가장 hot place 분식 맛집, 분식 문방구에서 배달을 시켜보았는데요. 대전에는 문화본점, 둔산월평점, 괴정점, 용전점, 유성점, 복수산성점, 관저점 일곱 개 매장이 있어서 거의 대전 전 지역 배달이 가능합니다. 둔산월평점과 복수산성점을 제외한 나머지 매장들은 배달과 홀까지 같이 운영 중이니 참고해주세요. 엄청 푸짐하죠? 이거 하나씩 살펴볼까요? 이거는 치즈 김치볶음밥, 그리고 이거는 탕수육이네. 탕수육에 치즈를 올려놓은 거고, 어, 이거는 기본 떡볶이, 그리고 이거는 빠네, 크림 파스타, 그리고 이건 라볶이, 로제 파스타, 떡까지 있는데, 그리고 와플도 같이 왔어요. 그리고 단무지랑, 어, 피클, 그리고 쿨피스, 사이다까지. 요 구성이 이 정도면 엄청 괜찮죠? 어떤 것 같아요? 어, 그래.
굉장히 푸짐한.
어, 빨리 먹어보자 그러면. 어. 요 크림 파스타 빠네는 오자마자 바로 먹어야 되는 게, 있으면은 빵에 계속 눅눅하게 되기 때문에 이건 바로 먹는 게 좋습니다. 크림 파스타 빠네에는 베이컨이 엄청 많이 들어가 있어요. 이거 봐봐요. 엄청 푸짐하죠? 는 이렇게 빵이랑 같이 먹어야지 더 맛있죠. 이게 배달 음식이라서 불을까봐 걱정했는데 딱 적당한 수준으로 예, 먹을 수 있는 정도고, 예, 의외로 불지 않아서 괜찮네요.
이렇게 갖고 있잖아요.
어, 아, 와플도 세트에 포함되어 있는데요. 생크림 엄청 많이 들었고, 시럽도 메이플 시럽인지 되게 달콤해 보이는 시럽이 들어갔어요. 음. 어, 와플이 살짝 식어서 약간 눅눅하지만 생크림이랑 시럽이 듬뿍 들어가 있어서 이걸 좀 커버해 주는 것 같아요. 음. 분식 먹을 때 이렇게 와플 하나씩 먹으면은 별미죠. 이것도. 기본 떡볶이는 떡이랑 오뎅이랑 이렇게 두 가지 조합으로 되어 있고요.
달짝지근함과 매콤함이 공존하면서 떡이 양념을 잘 배어들어 감칠나고 쫀득쫀득하면서 부드럽고 맛있다.
아, 이 떡볶이는 그렇게 아주 맵지가 않아서 애들도 쉽게 먹을 수 있을 것 같고 부담이 없는 맛입니다. 남녀노소 누구나 좋아할 만한 적당한 매운기 떡볶이였습니다. 라볶이도 있는데요. 이 떡볶이랑 살짝 겹치긴 하지만 지금 재료를 보니까 이 떡볶이에서 라면이랑 계란이 이렇게 추가가 된 모습이고요. 이것도 한번 먹어볼게요.
떡볶이보다는 약간 매콤함이 더 중화된 느낌이 들면서 면이 살짝 불었는데도 불구하고 맛에는 큰 지장이 없다.
공통적으로 떡볶이와 라볶이는 어린 시절, 뭐 초등학교나 중고등학교 시절에 분식집에서 맛있게 먹던 그런 맛이 생각되는, 맛있게 먹을 수 있네요. 김치 치즈밥인데요. 김치볶음밥에다가 치즈를 얹은 듯한 그런 비주얼의 볶음밥이에요. 한번 좀 먹어볼까요? 아, 치즈가 엄청 늘어나죠? 어, 치즈가 되게 쫄깃쫄깃하게 보이는데요.
바삭한 부분을 정- 이 부분이 그 볶음밥을 먹을 때 일부러 태워서 먹잖아, 이, 이 부분을.
아, 맞아. 일부러 태워서 먹는 이 부분.
음, 이 부분을 잘 살려서 먹을 때 뭔가 불맛이 좀 난다?
음. 음, 어, 불맛이 살짝 있어. 음.
음, 그런 느낌으로 움직여보자고.
아, 아, 요거는 김치 피자 탕수육인데요. 여기 보면은 탕수육이 있고요. 탕수육에다가 김치, 김치가 그리고 곳곳에 좀 들어가 있어요. 그리고 치즈까지 돼 있는 이 세 가지 좀 희한한 조합이긴 한데, 어, 의외로 괜찮아요. 탕수육이 살짝 느끼할 수 있는데 치즈도 느끼할 수 있는데 김치가 이 느끼한 맛을 잡아주는 것 같아서 같이 먹으면은 딱 괜찮은 조합이네요.
여기 들어간 치즈가 양이 상당히 많아요. 상당히 많아. 이 두께 봐, 이게. 어, 그냥, 그냥 얇게 뿌린 게 아니라 진짜 치즈랑 먹기 정말 편하게, 야, 치즈랑 많이 먹, 치즈를 많이 먹을 수 있게끔.
치즈 좋아하면 상당히 만족할 만한 메뉴네요, 이거는. 고추장 로제 떡볶이 파스타인데요. 한번 먹어볼까요? 파슬리 가루가 이렇게 좀 뿌려져 있고 떡이랑 오뎅이랑 향도 굉장히 좋은데요. 한번 먹어볼까요? 면발도 굉장히 탱글탱글하고요. 고추장 로제 떡볶이 파스타는 일반 떡볶이에 로제 소스를 얹은 것 같은 느낌인데요. 일반 떡볶이 매운맛을 별로 안 좋아하시는 분들께는 딱 좋아할 만한 메뉴입니다. 떡볶이만큼 맵지 않으면서도 약간 좀 고급스러운 맛, 로제 파스타인데 약간 매운 듯한 맛. 구성이 일반 문방구 떡볶이라고 하는 떡볶이가 하나가 있고, 문방구 라볶이 이렇게가 어, 두 개가 있고, 빠네 크림 파스타가 있고, 김치 피자 탕수육이 있고, 이거는 김치 치즈 볶음밥, 고추장 로제 떡볶이 파스타, 그리고 와플이랑 쿨피스와 콜라까지 먹을 수 있어서 참 가성비 좋은 조합인데요. 이 정도면은 한 사 인 가족, 아이 둘 있고 부모님이랑 같이 먹어도 충분할 정도의 많은 양. 그래서 가족들끼리 어디 나들이 갈 때 이렇게 배달이나 포장해가지고 딱 좋을 것 같고요. 오랜만에 주말에 가족들 집에서 가볍게 먹고 싶을 때 참 좋을 듯한 조합이 분식문방구 가성비 조합으로 추천할 만한,
이 메뉴 중에 김치 피자 탕수육이 있는 게 굉장히, 굉장히 신선한 게, 이거 하나 딱 먹으려면 단품으로도 이, 삼만 하는 건데 이거를 이렇게 조합으로 해서 먹을 수 있는 게 정말 좀 인상적이었다. 떡볶이 같은 경우는 로제 파스타도 있고 일반 떡볶이도 있고 골라서 먹을 수 있는 재미도 있고 맛있고 또 배달시키고 싶은 그런 재배달시키고 싶은 그런 맛이다.
네, 이것으로 분식문방구 후기를 마칩니다. 감사합니다.